안녕하세요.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비디아입니다. 오늘 리뷰할 거는 씨제이 제일제당에서 나오는 고메 어, 상큼한 토마토 소스에 쫄깃한 모짜렐라 치즈가 이렇게 들어있는 또 호떡 만두, 또 색다른 만두가 이렇게 나왔다 그러해서 한번 맛보려고 구매한 그런 제품입니다. 여러가지 이렇게 피자 스타일로 해서 이렇게 만드는 뭐 여러가지들 뭐 피자 어, 만두도 있고 뭐 이렇게 피자 호빵도 있고 이러는데, 뜬금없이 겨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 이제 점점 더워지는 시즌인데도 불구하고 고메에서 이렇게 피자로 호떡 만두가 이렇게 나왔다고 해가지고 한번 맛보려고 구매한 그런 제품입니다. 톡톡 터지는 스위트콘과 블랙 올리브의 다채로운 식감이 매력 만점이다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그런 브랜드죠. 육백 그램이고요. 네, 냉동식품이야 여러분들. 어, 후라이팬에 조리해 먹는 쫄깃한 호떡 만두피 네 가지 비밀이 들어있대. 그래서 뭐 이제 어, 최적의 비율 뭐 이렇게 보시면은 어, 팬에 구우면은 바삭하고 속은 쫄깃한 호떡 만두가 만들어지고, 이제 토마토 소스 같은 거 이런 모짜렐라를 어, 쫄깃한 모짜렐라 뭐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고요. 스위트콘과 어, 블랙 올리브 다채로운 식감을 이렇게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맥주 안주, 어른들은 맥주 안주, 아이들은 든든한 간식으로 이렇게 맛볼 수 있는 뭐 그런 어, 색다른 좀 뭐 만두 스타일의 어, 호떡. 이렇게 조리 방법 보시면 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일 분 가열해 가지고요, 밥숟갈로 이렇게 꾹꾹 눌러 가지고 이렇게 좀 펴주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조금 바삭바삭하게 이렇게 호떡 스타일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 어. 아무튼 뭐 여러가지 전분 가공품이나 마가린, 쌀가루하고 밀가루 이렇게 넣어 가지고 만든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음. 영양정보 잠깐 보면은 나트륨 사백 밀리그램에 이십 퍼센트, 탄수화물 삼십칠 그램에 십일 퍼센트, 당류가 십일 그램에 십일 퍼센트, 콜레스테롤이 사십오 밀리그램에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아무래도 뭐 냉동식품이니까 인스턴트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짠, 이렇게 안에 여러분들 어 이렇게 호떡처럼 요만한 사이즈로 이렇게 약간은 찐빵 같은 그런 스타일이야. 어, 근데 요게 이제 구워지면 식용유 뿌고 이렇게 꾸, 꾹꾹 눌러주면 조금 펴지는가 봐. 어, 그래가지고 뭐 한 열댓 개 들어있는 것 같은데, 한 열 개 내외, 어, 이렇게 해서 들어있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요거 한번 안에 하고 어떤, 어, 맛으로, 어, 최적의 비율로 반죽한 이 만두피의 특징 한번 제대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구워왔습니다 여러분들. 고메 어, 피자, 어, 호떡만두 특별한 미식의 경험을 해보려고 지금 이렇게 잘 구워왔는데, 어, 아주 뭐 씨제이 제일제당의 어, 최적의 비율로 이렇게 반죽을 했다 그러니까 요 만두피가 밀가루 쌀가루들 아주 최적의 비율로 어, 쫄깃한 식감을 구현했다 그러니까 한번 맛을 제대로 한번 봐야 되겠죠. 자, 말랑말랑. 아 뜨거! 호떡처럼 뭐 이렇게 큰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아마 이 군만두, 어, 젊은 사람들을 예, 겨냥해서 이 속을 좀 더 꽉 채운 그런 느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안에 딱 가위로 한번 자르면 안에 이렇게 모짜렐라 치즈가 쭉쭉 이렇게 어, 늘어나. 여러분들 보이시죠? 어, 쫙 해가지고 마치 이렇게 피자 같은 어, 그런 느낌이야. 토마토 소스와 어, 스위트콘 뭐 이런 거, 옥수수, 그 다음에 올리비드, 올리브가 이렇게 어울리는 피자 속이 이렇게 꽉꽉 들어있어 가지고 여기 이제 입안에서 이제 톡톡 터지는 그런 느낌을 옥수수가 어, 그래서 아주 알록달록하게 어, 아주 이렇게 생겨가지고 음. 일단 요 겉에 만두 피가 굉장히 어, 아주 쫀득쫀득한 게 아주 굉장히 색다르네. 이색적이네. 여러분들 한번 그러면은 직접 한번 맛을 보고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굉장히 고소하고 쫄깃하고 어, 마치 무슨 어, 확실히 호떡 같은 그런 식감을 가지고 있어. 음, 근데 이 안에 이제 상큼한 토마토 소스가 음, 여러분들 이 안에 음, 이렇게 씹히는 게 굉장히 어, 짭조름하면서 달짝지근한 그런 맛들이 이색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상큼하면서 이 쫀득쫀득한 음, 요 만두 피가 아주 입안에서 그 씹히는 식감이 굉장히 좋아. 쫀득쫀득하고. 요 봐, 모짜렐라 치즈가 여러분들 이렇게 쭉쭉 늘어나. 오, 아주 그냥. 사실 요 겉에 속보다는 만두소도 뭐 그런대로 뭐 이렇게 피자의 맛을 잘 구현했지만 겉에 이 만두 피가 훨씬 더, 어, 떡 같아서 그런, 이게 떡이잖아, 떡. 여러분들. 어, 떡 느낌이 굉장히 아주 쫀득쫀득하면서 아주 이게 굉장히 맛이 색달라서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또 우리 호빵, 호빵의 그 피자 호빵 같은 그런 거랑 먹는 거하고 또 다른 그런 느낌이고, 예, 사실 이렇게 간편하게 이렇게 군만두 구워서 먹고 이러잖아요, 여러분들. 어, 그런 거하고 또 다른 느낌의 맛을 전달해주는 그런 것 같아. 먹을만 해요. 예, 상큼하고 아주. 음, 어른들한테는 정말 진짜 맥, 맥주 안주나 어, 이런 걸로 충분히 어, 좋을, 예, 아무래도 이제 기름지니까. 어, 그리고 밤에 이렇게, 어, 출출할 때 먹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아할 것 같습니다. 여기 아마 세 가지 맛으로 나오고 있는 것 같아. 피자하고 크림 맛, 불고기 맛, 어, 호떡만두하고, 어, 고메 그 또 크림치즈로 해서 호떡만두 이렇게 그런 다음에 그다음에 피자하고 같이 이렇게 나오는데, 일반 우리가 나와 있는 그런 만두 스타일이라든가, 음, 그냥 호떡 하면은 안에 그냥 달짝지근한, 어, 뭐 꿀이라든가 설탕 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는 걸 호떡이라고 생각하는데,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어, 발상의 전환을 해가지고, 어, 꼭 뭐 호떡 하면은 겨울에만 먹는 그런, 어, 저기 음식으로 알려, 알고 있는데, 어, 이 호떡을 좀 사계절 내내 이렇게 좀 만두처럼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형식으로 해서 나온 그런 제품이 아닌가요? 피자 호떡 만두가. 여러분들도 좀, 어, 기회 되시면은 요 별미 간식으로, 어, 충분히 사랑받을 만한 그런 맛이니까, 어, 한번 직접 맛보시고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 어.
아무튼 굉장히 쫀득쫀득해서 음, 맛은 있어요. 말랑말랑 아주 어, 찰진 어, 호떡의 그 어, 쫄깃쫄깃한 만두, 만두피 한번 이렇게 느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요 고메 피자 호떡만두 한번 직접 맛보시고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